가서 약국 가고 뭐냐 뭐 필요한 거 좀 사, 물이나 뭐 이런 거 좀 사고.
물?
물 한 통 사고. 텀블러 갖고 오라는 텀블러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 그런 거 막 햄버거, 치킨, 피자, 쌀국수 뭐 이런 그런 간단하게 먹고 싶지. 막 그 쌀을 먹으면 너무 헤비할 것 같아. 왜? 아, 나 지금 얼굴 거진데 그냥. 근데 체면 만찬 다 필요 없는 거 알지?
응?
체면 만찬 다 의미 없는 거 알지?
의미 없지?
뭐 내가 뭐 모임표한 것도 아니고 어차피 똑같이 먹을 건데.
어? 그래도 잠깐은 해야지, 초율은.
어차피 짜서 먹이지 뭐, 그 뭐 잠깐 십몇 일밖에 안 먹였는데. 빨리 나오네. 기다려봐.
별로 양 안 되는데?
그래?
응.
아니야, 배불러 다 먹냐. 아, 왜 식탐 부려 요새? 근데 국물 엄청 진해. 최근에 먹었던 거 중에 제일 진하지.
지금 시간 7시 50분. 또복이를 낳으러 이제 갈 시간이다. 잘 낳아서 잘 키우면 되지 뭐.
뭘 너무 뭔데 뭐 하는데?
어? 잘 낳아서 잘 키우면 되지 뭐. 그게 중요해?
중요하지.
뭐가 중요해? 그게 무엇이 중요한지 몰라.
그것도 중요하지. 뭐야? 내 뒷모습 지금.
둘째예요?
네.
식사하고 오셨어요?
네.
우리 아가 태명이 있어요?
또복이요.
또복?
또복. 네.
또복이?
네.
안쪽에 오셔서 신속 먼저 검사할게요.
네. 아, 여기서 났어요.
네. 네.
그래서 고맙어요?
네. 네, 쭉 들어갑니다. 쭉. 쭉, 쭉, 쭉.
마스크 착용해 주시고요.
똑같네, 똑같아. 다 했어?
우리는 아까 집에 갔다 오라 했어?
네가 아까 대답했잖아.
그냥 보고 하고 옷 근데 7층 갔다 오세요 이랬던 것 같아서.
조리원 예약했냐고 물어봤잖아. 네가 예약했다 하니까 그 갈아입고 7층 갔다 오세요 했던가?
어, 갔다 오세요 이랬지. 우리 그때 낳고 갔지 않았어?
아, 저 소리가 생각났어.
아니, 똑같은 방에 온 게 생각나.
응? 잘할 수 있지, 여보?
아, 몰라.
<laughs> 이따가 또 소리 지르는 거 아니야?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 또보기.
여기도 없네. 보통 지수가 올라갔잖아, 방금 오빠가 주물렀을 때.
어제 주물러 주라며.
아, 손이 저리지 당연히. 지금 죽겠구만. 온몸이 저려서. 아이고 진짜. 빨대도 안 가져온 주제에.
빨대 내가 있을 줄 알았지.
몰랐으면서.
알았어.
치워.
응?
그 책상을 치우고 저기 또 뭔데.
응. 10시 40분. 테레비 본다.
아니네.
<laughs> 아직 시작을 안 했다.
지금 천국이지.
잠시 뒤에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 11시 반.
덮개 할 수밖에 없지. 아, 이런 주위에는 이렇게 움직이기만 겁나네.
내일은 볼 수 있겠지 뭐.
졸라 궁금하다. 야, 또 너랑 똑같이 나올까 봐.
뭐 초음파 사진부터 다 닮았던데.
그니까. 또
12시 36분.
뭐야.
내일 새벽에 촉진제를 넣고,
새벽에 관장하고 아침에 조금.
관장하고 아침에 촉진제를 넣고 진행이 된다고 해서 좀 자라고 했다.
어?
얼른 자, 얼른.
아주 일기 잘 쓰네.
얼른 쳐, 쉬어, 얼른.
새벽에 한 명씩 온다니까. 너무 꼬리나.
그럼 그때마다 깨겠지, 너도. 잠이 안 온다, 야.
자야 돼 지금.
자야 되는데.
끝난 거 이거 없어? 왜 그래?
몰라, 일단 좀 누워야겠다.
또 뭐 지가 뭐 유림이 뭐 이런 옛날 이야기 나왔어.
일단 좀 누워볼게.
뭐 잘하니까.
아우, 이제 춥다.
추워? 나 자다 막 더웠는데.
더워.
자다.
8시 30분 촉진제 투입.
아, 존나 배질 않고, 씨. 아, 진짜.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네.
2cm 열림.
또 식빵에서 만들어볼게요. 아, 맞아. 아, 너무
죽었다. 1시 10분?
아, 배가 무서워.
응? 물?
아니, 나는 이 뭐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는 게 웃기다. 이럴 땐 그런 생각조차 안 해. 아침에 배고프다고 느낀 내 자신이 졸라 뭐지?
그래.
약간 이랬어. 경력자같이.
경력자지.
아, 너 때문에 지금 안 겪어도 되는 걸 또 겪고 있잖아. 계획이 없이. 책임져.
지금 찍고 있는데 또 말해?
아,
2시 30분 4cm 열림.
아,
1시간에 1cm면 5시잖아.
어?
5시간이잖아. 아직 말았네.
아니, 그 사이에 2cm가 열 수 있는 거지.
힘을 내, 힘을. 힘을 내요.
에?
넌 힘든디 밥도 먹고 미안하잖아.
근데 웃고 있어.
어?
왜 웃고 있냐?
아, 그럼 웃어야지. 울 거야, 뭐?
왜? 어?
울 거야?
응.
웃어야지 뭐. 어쩔 수 없지.
꺼봐라, 그래.
응? 아플 때도 웃으면서 승화해야지.
아, 뭔 개소리냐. 아파 죽겠다, 진짜.
알았어.
진짜. 또 연기하네.
7시 30분 38도. 항생제랑 해열제 투여. 그 애기가 돌아서 나와야 되니까 그런 건가?
거꾸로 보고 있어야 된다니까. 등 돌리고.
그러니까
응. 그래, 돌고 나오지.
좌우로 움직이니까 이게 다 도는 거 아니야?
아, 그건 상관없대.
그래? 그럼 다행이고.
근데 모르겠어. 옆으로 누워 있어서 그런 거 아니니까 상관없대.
어떻게 애기가 이렇게 돌려서 나오지?
아, 아씨. 아, 아.
또 올라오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아파.
곧 나올 것 같아. 여보 힘내 좀. 힘을 내란 말이야.
올려서 안겨드릴게요.
네. 네. 아, 선생님.
운다.
아, 너무 아파. 아, 아, 왜 안 울어요? 아, 아팠어.
올려줄까?
됐어요.
똑같이?
아, 진짜 38kg예요?
체중 안 재봐서 모르겠어.
아, 진짜 너무 아팠어요. 왜요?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
엄마 만세하시고 힘을 빼시고 호흡해봐요. 아프면 호흡.
어. 네. 언니랑 닮았네.
됐어요.
여보가, 어, 어, 힘들었어? 아, 아파서 또 눈살이 많네. 어.
음,
울지 마, 울지 마. 어, 힘들었지? 어. 아이고.
고생했어.
아, 너무 아팠어.
아프지. 여복이
아빠.
아빠가 나오라고 하니까 나왔구만.
울지야.
뭐?
울어. 울어.
음.
어디도 오빠도 호흡도 좋아.
그래서 그때도 진짜 갑자기 쑥 나와.
선생님들 개 녹았다니까 진짜.
그래?
진짜 개 심하게.
어, 그때도 그랬어, 유럽 때도.
아니, 그랑 달라. 그때는 아니, 오빠 밖에 나가 있을 때는 그렇게 막 이렇게 미는 거를 많이 안 했는데 이번에 진짜 위에 있으니까 진짜 한 10번을 진짜 나 막 배를
네가 기억을 안 해. 응. 어, 유럽 날 때도 그랬다니까? 유럽 날 때도 침대 올라가가지고 아주 그냥 여기서 그냥 너를 죽을 뻔했다니까?
아니 근데 그거 몇 번 아니었는데 진짜 오빠 없을 때는 진짜 죽을 뻔했어. 그거랑 차원이 달라. 유라이보다 위에 있었잖아 너 계속. 유라이 때 그게 언제라 했나? 기억이 안 나. 유라.
그거 기억이 안 나네. 아이동.
또 달라진 것 같은데 애기가. 유라이랑 똑같대.
어이구, 오네.
좀 위에서 찍어봐 오빠.
응?